사회복지사 실습 때문에 걱정이시죠? 실습이 복지관에서 하는 거라는데 대체 어떻게 구하는 건지, 세미나는 또 뭔지 막막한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실습은 플래너랑 같이 진행하는 게 아니라서 책임감 없는 플래너 만나면 온라인 수업은 다 끝내두고 막상 실습은 혼자서 알아보게 되는 사태까지 발생하는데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을 모두 제 학생분이라고 생각하고 실습 구하는 법, 실습 시기, 취업 꿀팁까지 전부 정리해드릴게요. 미리 알았더라면 좋았을 내용만 꾹꾹 담았으니 실습 구하실 때 큰 도움 되실 거예요. 사회복지 현장 실습, 사회복지사 2급 취득하려면 들어보셨을 텐데요. 실습은 필수입니다. 수업을 다 들어도 실습 과목 안 들으면 자격증 안 나오거든요. 최소한 관련 업무는 한번 맛봐야 사회복지사가 나와 맞는 직업인지 알 수 있죠. 직접 시간을 내서 가야 해서 시간이 없는 분들은 정말 나에게 딱 맞는 실습처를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사회복지 현장 실습은 실습 160시간, 세미나 30시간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두 오프라인으로 참석해야 하고 실습은 협의한 기간에, 세미나는 정해진 날짜에 무조건 전부 참석해야 합니다. 세미나는 사회복지학 전공 필수 과목 사회복지 현장 실습 과목을 수강하는 건데요. OT부터 실습 중간, 실습 마무리 때까지 정해진 출석일에 출석해서 수업을 들을 거예요. 실습은 복지관 등 사회복지시설에서 160시간을 근무해야 합니다. 하루에 4시간에서 8시간까지 근무할 수 있어요. 실습은 보통 3월과 9월에만 가능한데요. 수도권에는 개강반이 많아서 대부분 두 달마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원하는 시기에 들어가려면 최소 한 달에서 두 달 전에는 알아봐야 해요. 여기서 주의할 점, 실습을 하기 전 최소로 들어야 하는 과목이 있는데요. 전공 필수 4과목, 전공 선택 2과목은 들어야 실습이 가능해서 실습은 두 번째 학기부터 가능합니다. 세미나의 규정은 30시간인데요. 실제로는 3에서 5회, 하루 2시간 정도만 들을 수도 있어요. 세미나를 듣는 오프라인 교육원마다 출석 일수와 시간이 다르거든요. 세미나는 한 번이라도 빠지면 인정이 안 돼서 전부 출석 가능한지 미리 파악하는 게 필수입니다. 세미나 출석일과 더불어 체크해야 하는 일정이 있어요. 실습 인정 기간인데요. 세미나 교육원별로 실습 인정 기간이 정해져 있어서 그 기준으로 실습 기간을 구하는 거라 먼저 세미나 교육원을 선택하고 그 후에 실습처를 알아봐야 해요. 세미나도 오프라인으로 직접 가야 하니까 집 근처로 가는 게 편하겠죠? 이것도 조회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홈페이지에 접속해 표준교육과정, 교육훈련기관 조회, 과목별 조회로 사회복지 현장 실습, 거주지로 검색하면 해당 지역에서 세미나를 들을 수 있는 교육원이 나옵니다. 학습 과목으로 들어가면 세미나 수업 위치, 비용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직접 다닐 수 있는 위치인지, 세미나 출석일과 실습 인정기간에 실습이 가능한지 확인하고 비용은 교육원별로 30에서 60만 원까지 다르기 때문에 적당한지 비교하면서 원하는 곳으로 고르면 됩니다. 마음에 드는 교육원 홈페이지로 접속해 강의 계획서를 참고하거나 공지사항의 실습 관련 내용을 확인하면 세미나 출석 시간, 횟수, 수업 과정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가깝고 출석 횟수 적은 곳으로 찾는 게 좋겠죠.
일반적으로 사이버, 원격 교육원 쪽이 출석 일수가 적은 편입니다. 강의 계획서를 통해 실습 인정 기간과 실습 인정 지역도 확인 가능하죠. 기간과 지역에 맞춰서 실습처를 구해야 합니다. 실습 인정 기간, 가능 지역 이외에 하는 실습은 했어도 인정이 안 되니 주의해주세요. 실습은 아무 기관에서나 한다고 인정되는 게 아니거든요. 사회복지사협회 현장 실습 기관으로 선정된 곳이 따로 있습니다. 한국사회복지사협회 홈페이지에 접속해 실습 기관 검색으로 들어가면 엑셀 파일이 있어요. 여기서 거주지 근처 리스트를 뽑아야 하는데요. 주소 1, 2를 확인하시면 내 집 주변의 동네만 걸러서 볼 수 있어요. 실습 기관을 보면 위치, 기관 유형, 실습비까지 확인 가능한데요. 실습비는 실습 기관에 납부하는 비용으로 일반적으로 10만 원 내외인데 실습 기관마다 다 비용이 다르기 때문에 참고해서 실습처를 선택하면 됩니다. 추려둔 목록에서 가까운 곳, 실습하기 원하는 기관 유형을 기준으로 전화해주세요. 실습처는 실습자가 직접 연락하셔야 합니다. 가능한 실습 일정대로 기관과 조율해주시면 돼요. 꿀팁을 드리자면 사회복지사 2급을 취득한 후 취업하기를 원하는 분야로 실습을 하면 관련 경력이 생기는 거라 취업에 도움이 됩니다. 실습 분야는 잠시 화면을 멈춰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실습 꿀팁을 드릴게요. 실습 시 필수 준비물이 있습니다. 바로 메모장인데요. 노트, 펜 또는 스마트폰, 뭐든 편하게 빨리 쓸 수 있는 거라면 좋습니다. 실습에서 가장 중요한 일지 작성 때문이에요. 실습을 할 때 매일 어떤 일을 했는지 보고서를 제출해야 하는데 실습 근무하다 보면 매일 하는 일은 비슷하거든요. 나중에 몰아서 쓰려면 고생해서 실습하는 짬짬이 사소한 거라도 기록하고 사진을 찍어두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사회복지사 2급을 취득해 취업하려는 분야가 있을 텐데요. 취업 분야 관련된 자격증이 있다면 미리 공부해 취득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청소년 복지 쪽으로 취업하고 싶다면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을, 상담 쪽으로 일하고 싶다면 직업상담사 등이 있죠. 행정 업무가 필요한 분야라면 컴퓨터 관련 자격증을 취득해도 좋습니다. 건강가정사 자격증은 사회복지사 2급 취득할 때 두 과목만 추가해 들으면 같이 취득할 수 있어서 추천드리는 자격증입니다. 이렇게 사회복지 현장 실습 관련해서 미리 알면 좋을 것들만 정리해드렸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하면 혼자서도 충분히 실습 무사히 마치고 사회복지사 2급 취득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직접 찾아보려니 생각보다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60대 후반 선생님도 저랑 과정 잘 진행하고 있으니 저와 같이 사회복지사를 취득하고 싶다면 아래 링크로 상담 신청 남겨주시고요. 현재 실습을 하고 있는 분들, 실습을 마친 분들도 도움될 만한 의견 있으면 영상 보시는 분들 위해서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시TV 선우쌤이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PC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